나와주세요. 아, 오늘 의상이 어, 굉장히 독특합니다. 독특합니다. 사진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자, 한 걸음만 뒤로 가셔서 네, 분홍 색깔 표시 위에 서주시면 포토존입니다. 정면 오른쪽 왼쪽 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포즈 취해주세요. 자, 팀의 리더이자 메인 댄서를 맡고 있는 우리 윤성 군입니다. 어, 지독한 연습벌레이자 완벽주의자 리더이며 평소에 멤버들에게는 다정다감하고 친근한 형이자 어, 그리고 또 허점이 많은 빈구미를 보여주기도 하는 반전 매력의 소유자입니다. 자, 별명으로는 뿌띠 그리고 곰돌이 윤 선생님으로도 불리고 있으며 어, 민트 초코를 사랑하는 남자라고 하네요. 아주 또 특별한 어, 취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윤성 씨의 미소만큼 달콤한 사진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라스트 삼 초 드릴게요. 정면 보시고 포즈 취해주세요. 자신 있는 포즈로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뭔가 오늘 큰 한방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자, 윤성 씨 인사드리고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자, 다음 세 번째 멤버 우리 김동윤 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